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몸을 내몸처럼 생각하고 알려주는 내몸처럼 피트니스입니다. 오늘은 데드버그라고 해서 누워서 하는 기초 복근 운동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되게 좋은 코어 운동인데 오늘은 복근을 자극하는 복근 운동으로서 동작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 수건 한 장이면 되고요. 수건을 이렇게 가로로 길게 한 번 내지 한 두 번 정도 접어 주실 겁니다. 동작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트에 바로 누워 주실 겁니다. 매트 천장 보고 바로 누워주신 다음 무릎은 살짝 구부려 주시고 허리를 살짝 들어서 아까 접었었던 수건을 네, 허리 떠 있는 부분에 살짝 대주십니다. 자, 우리 이 상태에서 허리를 가볍게 누르면서 이 수건을 눌러주시면 배에 힘이 들어간 느낌이 드시는데요. 배에 가볍게 힘을 주시면서 허리를 한번 눌러보실게요. 자, 이때 허리를 꾹 누르실 때요, 목이랑 어깨가 이렇게 들리지 않을 정도로 목 어깨는 그대로 두시고 가볍게 후, 갈비뼈를 내리며 수건 누를 수 있을 정도로만 복근 긴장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 유지하고 운동해 주십니다. 천천히 복부 긴장 유지해 주시면서 무릎을 하나 들어주시고 반대쪽 들어주시고 셋, 하나 내리시고 네, 동작해 주시겠습니다. 호흡은 너무 참지 마시고 가볍게 배가 들썩일 정도로 호흡을 하며 동작을 해주십니다. 호흡 한 번에 동작 한 번 맞춰주시면 더 좋으시고요. 동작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로 가볍게 수건 눌러주시고 배에 긴장이 됐는지 손으로 확인해 주신 다음에 천천히 이 긴장 유지하시며 내쉬는 호흡에 하나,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둘, 다시 천천히 내리면서 셋, 후, 내쉬는 호흡에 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쉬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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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후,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그만. 동작 잘해주셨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바닥에 붙이시고 동작을 잘 하셨으면은 이번에는 양 다리를 들어 올려서 자세 유지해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가볍게 복부를 끌어내려서 수건을 눌러주신 다음 이번에는 양다리 올린 상태 유지해 주시면서 천천히 다리를 하나만 내려서 발끝만 바닥 터치, 천천히 터치가 되면 돌아와 주실 겁니다. 내쉬는 호흡에 동작 찍고 올라오는 동작까지 반복해 주실게요. 동작 열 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하나, 다시 동작 들이마시고 둘, 동작하는 동안 허리가 과도하게 뜨지 않도록 해주세요. 다시 들이마시고 셋, 후, 들이마시고 넷, 들이마시고 다섯, 다시 여섯, 동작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일곱, 허리 따라가지 않게 수건 잘 눌러주시고 다시 아홉, 열. 천천히 양다리 내려주십니다. 잘 해주셨습니다. 바로 다음 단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배를 만지고 있던 손이 양손을 만세하셔서 천장 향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어깨 긴장하지 않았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천천히 양발도 들어 올려 주십니다. 자, 우리 이 자세에서 벌레가 죽었을 때 아등바등 하는 것처럼 팔과 다리를 한번 움직여 볼 건데요. 팔, 다리에 신경 쓰시는 것보다 이 허리가 움직이는 동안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시 손 앞으로 나란히 무릎 접어주시고, 자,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한 손과 반대쪽 다리가 내려가서 바닥 터치하고 돌아와 주십니다. 엄지손가락이랑 발끝이 함께 바닥 터치하고 천천히 준비 동작으로 돌아와 주십니다. 동작 같이 시작하고 같이 끝나실 거예요. 동작 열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 눌러주시고 둘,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몸통 움직이지 않는지 신경 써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복부 빵빵하게 들이마시고 다섯, 다시 들이마시고 후, 여섯, 허리로 수건 잘 눌러주시고요. 일곱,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여덟, 반대쪽 팔다리 움직이지 않도록 신경 써주십니다. 신경 쓸 게 많죠? 아홉, 자, 우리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열, 천천히 양팔, 양다리 내려주십니다.
자, 오늘은 누워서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데드버그라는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이 수건을 통해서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지 반드시 인지하며 운동해 주셔야 되고요. 허리가 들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본인에게 맞는 단계를 찾아주신 다음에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동작은 한 스무 번 정도의 세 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고 잘 하시면 다음 단계로 점진적으로 늘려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여러분의 몸을 내 몸처럼 생각하고 알려주는 내몸처럼 피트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